예수님의 단체란 것은 여러 참 수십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종류가 틀려요. 우리 그래서 먼저 우리가 찬송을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그래서 반가운 거 아니냐? 그렇게 결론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때와 장소를 가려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찬송가 한 곡을 불러도 슬퍼야 할 때가 있고 기뻐야 할 때가 있는데 우리 부흥단체의 책무는 무엇이냐? 우리가 우울해서 많은 사람이 기뻐야 된다는 거예요. 기뻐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말씀 전할 때 그 말씀이 살아서 생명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그래야 우리가 부흥단체라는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가서 그냥 일반적인 그냥 설교만 하고 일반적인 말씀만 전하고 쳐다보고 있다가 시간만 때우고 왔다. 아무런 느낌이 없는 거예요. 내가 차로에 주일날에 교회 다니면은 교회 가서 우리 목사님 설교도 많이 듣고 얼마나 많이 설교를 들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렇게 할 바에는 부흥단체에 집회 가는 것이 아니라, 아니, 내 우리 교회 가서 섬기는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 말씀만 들어도 기쁜데 뭐하러 굳이 부흥단체까지 와가지고 그러고 있겠느냐? 아무 그런 단체는 다시는 부르지를 않아요. 아무것도 아니거든. 이래나 저래나 저래나 이래나. 그리고 불렀던 그 교회 담임 목사님도 차라리 내가 하고 말지. <laughs> 그렇게 할 바에는 뭐하러 전문 부흥사들이 와서 하냐. 그렇다 해서 전문 부흥사가 교만하라는 것이 아니라 본보다도 기쁨을 주고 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은 기뻐하라고 그랬죠. 기뻐하라.
아멘.
항상 기뻐하라.
아멘.
그 다음 뭐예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쉬지 말라는 거예요. 기쁨이 쉬면은 안 됩니다.
아멘.
항상 기뻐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오며 가며 아, 뭔가 기분이 좋아, 싱글벙글 하고 뭔지가 기뻐요. 그럼 딴 사람이 볼 때 저 사람은 왜 지나가면서 실룩실룩 웃고 지나가? 어? 그러거나 말거나 난 마음이 기뻐.
아멘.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항상 아, 그래 기뻐하라니까 내 명령을 듣는 거거든. 성경 말씀 이행하면 기쁜 거야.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뭔가 우울하고 뭔가 세상 일에 젖어서 걱정 근심이 넘치고 이렇게 다니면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왜 걱정 근심을 하고 다니느냐? 너의 걱정 근심은 나에게 맡겨라. 할렐루야.
아멘.
내가 이미 걱정 근심을 짊어졌는데 불구하고 너는 또 걱정 근심에 젖어가지고 세상에 온갖 근심을 다 덮어쓰고 그렇게 다니느냐? 그것은 뭐냐? 나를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걱정 근심을 해소를 시켜줄까? 안 시켜줘요. 왜냐? 내 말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나는 걱정 근심을 버리고 나한테 맡기라고 했으면 맡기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떤 걱정 근심이 있으면 그 걱정 근심은 어디서 나옵니까? 마귀가 주는 거란 말이에요. 어? 걱정 근심해라. 걱정 근심을 해야지 싸울 일이 생기고 혈기가 생기고 막 좋은 일이 없잖아요. 그게 마귀의 바람인데 그대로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마귀가 좀 마귀의 말을 맹종하고 다니는 사람을 예수님이 기뻐할까? 절대 기뻐하지 않죠. 그래서요, 물론 걱정 근심이 들면은 밤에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요. 해결이 안 되니까 아휴, 저기가 해결돼야 될 텐데 잠이 안 오고 벌떡 일어나서 또 생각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거요. 생각을 해보면은. 그러나 그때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내 걱정 근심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가지고 갔지? 딱 마음을 돌이키고 예수님, 저의 걱정 근심을 예수님이 짊어지시고 해결하소서. 나는 이 시간부터 잠자겠습니다. 해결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없는 거죠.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랬을 때 예수님은요, 얼마나 부담이 갑니까? 야, 걱정 근심 내가 덮어쓴다고 했는데 그걸 해결 안 해주면 예수님이 없다고 하니 이게 되겠습니까? 이거? 그게 방법입니다. 그게 방법. 야, 얘가 나한테 부담을 줘도 엄청 주는구나. 어? 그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해결해 줘야지. 내가 없다고 하니까 나는 있는데 없다고 하면 됩니까? 있어야지. 바로 해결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신념과 생각을 주는 단체가 뭐냐? 부흥 단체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부흥은 교회의 부흥, 세상의 부흥도 부흥이고, 믿지 않는 사람 와가지고 전도하고 또 인원이 늘어나는 것도 부흥이지만 내 마음속에 마귀가 사라지는 게 부흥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왜 부흥이냐? 마귀가 있었더니 모든 일이 될 일도 안 되고 안 될 일도 되는 것도 없고 그냥 맨날 찌뿌둥하고 호주머니에 손 넣고 그냥 하니까 야, 이거 이럴 때 어떠나 세상 사람들 술 한잔 먹고 해소하던데 술이나 먹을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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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뿌둥하잖아요. 그런데 그걸 쫓아내고 성령님이 들어오니까 최고의 부흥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는 성령님이 들어오고 나니까 내 모든 일이 만사 형통 바뀌니까 그게 부흥이라는 겁니다.
아멘.
부흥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부흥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오늘 말씀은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내 빛이 임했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느니라.
아멘.
일어나라, 일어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일어나라는 거예요. 일어나는 의미는 수천 수백 개가 있는 거죠. 성경에서 보면 일어나라, 일어나서 걸으라고 하는 것이 38년 된 병자, 이거 그냥 태어날 때부터 안전뱅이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일어난다는 그 자체를 몰라요. 어? 일어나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습니다. 아, 날 때부터 난 앉아 있었는데 왜 걸어다녀? 그냥 이렇게 다니는 거 앉아서 밀고 이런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예수님이 볼 때 예수님의 영광이 안 된단 말이에요. 건강하고 예수님은요, 우리가 건강한 모습을 좋아해요.
아멘.
예?
아멘.
그래서 다니면요, 허리가 좀 나이가 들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돼요. 허리가. 어쩔 수가 없어. 그럴 때 더 제껴 뒤로.
아멘.
나이가 들어도 뒤로 제끼고 힘이 없어도 힘이 있는 듯. 하루에 한 이틀간 밥을 안 먹어도 밥 많이 먹은 듯. 응? 그래서 예수님 뭐랍니까? 금식할 때 슬픈 빛을 띠지 마라.
아멘.
힘이 없어 보이지 말아라. 더 빛이 나야 된다. 세수를 금식할수록 매일 씻어라. 비누를 필르고 우리 크림 좀 발라서 광을 내라는 거예요. 금식을 할 때마다. 그게 뭡니까? 내가 금식하는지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 그런데 사람들은 내가 금식한다는 게 자랑하려고, 아, 난 지금 말이야 벌써 5일째 금식이야. 누가 물어보지도 않는데, 어? 아, 금식이야. 그럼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거 아닙니까? 아, 그런데 이러고 저러고 난 벌써 이틀째 됐는데 이제 어떻게 했지? 물어보는데도 물어보지도 않는데도 대충 얘기를 합니다. 금식하지 한다는 얘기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그것은 뭐냐?
내가 빛을 내려고. 야, 그 어려운 금식 어떻게 하냐? 대단한 듯이 보이려고 자기 과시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올려야지 나를 올리면 됩니까? 절대 안 되는 거야. 그 사람은 금식 실패할 확률이 99.99%예요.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이 함께 해야 이루어지는 것이지 아무리 내가 해봐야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자빠질 일밖에 없어. 그러니까 금식 잘하는 사람들은요, 어디 가서 금식하고 왔는가 대부분 성공하고 그 금식기도 동안에 내가 바랐던 간구가 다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는 말씀대로 했느냐 합니다. 그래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우리가 건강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금식은 건강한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건강한 모습. 우리는요, 여기서도 오늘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요즘 보면요, 건강한 사람이 한 20, 30%고 몸이 불편한 사람이 70, 80%랍니다. 그거는 물론 조금 불편한 것도 불편 속에 집어넣는 거죠. 안전뱅이가 70, 80% 아니라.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20, 30%는 그래도 괜찮은데 70, 80%는 그렇다. 그런데 그 70, 80% 속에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무척 많아요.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아픈 사람들이 또 더 많아. 어떻게 된 거지? 왜 그런지 아세요? 마귀가 이 교회 다니는 사람 그냥 안 놔두거든. 안 놔둬. 어떻게 하든지 넘어뜨려가지고 하나님 영광을 가려야 되니까 더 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내가 아픈 부분을 드러내지 말고 빛을 발해야 된다.
아멘.
빛을 발하고. 아픈데 어디 많이 아프시죠? <laughs> 아, 그건 옛날 말이에요. 옛날 말. 그때 잠깐 그랬는데 아이고 기도하고 했더니 아유 하나님이 어떻게 된 판인지 그냥 만져가지고 그냥 지금은요 너 그 당신보다 더 건강해. 사실은 건강치가 않은데, 어? 옛날에 지금 별로 다름이 없는데도 더 건강해요. 어? 딱 그때 아유, 그래도 안 아픈 척. 그러면 입으로 시인하라고 했죠. 이 사람이 뭡니까? 예수님을 믿어가지고 예수님이 다 치료해 주셨기 때문에 난 더 건강하다. 그리고 말을 하고 하니까 예수님이 치료 안 해주면 됩니까? 할렐루야.
해줘야 되는 거야. 예수님이 참, 야, 요즘 기독교인들은 참 나를 갖다가 내 위에, 내 머리 위에 앉았구나. 어? 바로 치료하는 방법을 터득하는 거예요. 선포를 했기 때문에. 예? 해주고 또 치료하고 또 건강해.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하라. 여기서 일어나라는 건 예수님이 그 앉아있는 38년 된 병자를 뭐 굳이 이렇게 주나? 아니, 그 똑같아요, 그건. 어? 자기는 앉아있는 게 더 편하지? 물론. 그런데도 이렇게 주라는 것은 뭐냐? 일어나라고. 이 성경 보면 일어나라. 또 찬양도 일어나라가 많죠. 일어나 걸으라. 내가 뭡니까?
새 힘을
새 힘을 주리니. 새 힘이라는 거예요. 새 힘. 지금까지 없던 새 나라에 새 힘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라는 것은 뭔가 하면은 헬라어로 쿠미라고 해요. 이것은 뭐냐 하면은 일어난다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는 것이 내가 잘나서 슬쩍 일어나고 힘줘서 일어난다고 생각하지만은 절대 아닌 거예요. 모든 것은 계획은 내가 하지만 실행은 하나님이 하듯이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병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일어나라고 그러니까 확 그냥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이 무슨 물리치료 해가지고 일어납니까? 예? 병원 가가지고 뭐 진단서 끊어가지고 주사 맞고 일어나요? 예? 아니요. 그냥 말 한마디로. 뭐 약이 필요 없고 물리치료가 필요 없고 그냥 제일 편하게. 우리는요 제일 편한 방법을 좋아하잖아요. 그게 뭔가 내가 연구를 해봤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다 보니까 우리가 되게 급해. 어? 복잡한 게 싫어해요. 그게 왜 그러냐 했더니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복잡하게 뭘 하는 게 없어요. 그냥 간다는 거예요. 되어라. 되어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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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어? 그것도 빨리 되라. 어? 그리고 차든지 덥든지 확실하게 해라. 어? 더운 것도 아니고 찬 것도 아니고 밀직하게 하는 거 제일 쉬운 거야. 어? 그러니까 환자도 일어나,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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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어? 저리 가. 문둥병도 나아질지어다. 그냥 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유를 달고 토를 달지만은 하나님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습성을 이용해서 우리도 그대로 하나님한테 적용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예수님이 우리한테 명령하듯이 우리는 하나님한테 명령하지는 않지만은 명령 비슷하게, 예?
하나님이 믿고 기도하고 의지하면은 이루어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기도가 끝나자마자 너희 기도는 이루어지리라고 했으니까 지금 여기도 이루어지셔야 됩니다. 하나님.
아멘.
난 성격이 원만하지 못해요. 너무 급해요. 바로 지금 일어나야 돼요. 왜 급할까? 예수님이 나를 급하게 만들어서 나도 그 성품을 닮은 거 아닙니까? 나는 마귀가 싫어요. 예수님이 좋아요. 난 바로 일어나야 돼요. 예수님이 너는 나보다 한 수 더 떠는구나. 더 떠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이 우리를 만들 때 기쁘고 창조했지 우리를 혼내려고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자식이 딱 그렇게 얘기하는데 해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으로, 기도를 영으로 해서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하나님의 능력이 오물에서 빛이라고 했는데 이것이 바로 일반 빛이 아니라 요레크라고 해서 헬라어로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라는 거예요. 임재 아시죠?
아멘.
하나님 오신다는 거. 일어나면은 내가 어떻게 일어나냐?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일어났기 때문에, 내가 일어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거기에 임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빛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이 와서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빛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결론적으로 내 빛이 이르렀고 하나님한테 이르고 만천하에 임함으로 해서 내 빛이 만천하에 임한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임하는 것이고 능력이 온 천하에 임하는 거야.
아멘.
왜? 나로 인해서 나의 약함이 강함이 된다고 그러죠. 나의 약함이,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하나님이 만나고 나니까 나의 약함이 강함이 되어가지고 모든 것이 건강해지고 모든 것이 해결이 다 되고, 더구나 거기다가 뭡니까? 내 빛이 다
아멘.
제가 일어나게 되면은 내 빛이 목사님한테도 그대로 임하게 되는 거예요. 똑같이 되는 거예요. 우리 선교사님 저기 목사 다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바로 결론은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뭡니까? 이 세상에서 영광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Jesus Christ. 응? 거예요. 그게 요즘 성령으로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부흥의 단체를 하면서 이것은 결론은 뭡니까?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부흥시키고 기쁘게 하고 움직이는 그 자체가 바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기 위함이라는 것이에요.
아멘.
내가 내 영광 올리는 게 아니에요. 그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좀 더 기쁜 마음을 가지고 항상 가는 거예요. 기쁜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하다 보니까 마귀가 떠나죠. 그러면서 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전 비근한 그 예를 보면 베토벤도 알잖아요. 베토벤이 뭡니까? 작곡가. 예? 근데 이 사람이 나이가 20대에 이게 뭐죠?
청각, 청각
버렸잖아요. 청각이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장애.
아, 근데 작곡하고 하는 사람이 귀가 멎어버리면 이거 생명이 끝난 거죠. 그래가지고 자살까지 하려고 했어요. 자살까지. 이게 뭐 세상 사는 낙이 없어지죠. 이거라고 배운 게 이거밖에 없는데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자살하려고 시도를 하다가 그때 또 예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또 위로를 해 주셨죠. 어? 그거는 청각이 없어지고 나면은 이 청각을 만져주는 사람은 나야, 나. 한마디만 하면 이거 그냥 원상대로 돌아와요. 그런데 네가 필요하기 때문에 안 들린다. 요거는 안 들리지만 볼 수는 있지 않냐. 볼 수는. 시청각 상실한 사람이 많잖아요. 볼 수는 있지 않냐. 그렇지. 나 볼 수 있지. 그리고 누가 작곡은 하니까 악보는 쓸 수 있고 음은 알 수가 있어요. 도에다가 딱 정면 띵, 미, 도 딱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들리진 않지만 이게 생겨요. 작곡하라. 용기를 얻어서 작곡을 했는데요. 베토벤이 많은 곡을 작곡을 했지만은 최고의 곡, 베토벤 하면은 최고의 곡들이 착착착착 나올 거 아니에요. 그때 실망하지 않고 자살은 마귀가 주는 건데 마귀를 훑어내고 하나님한테 빛을 얻어서 만든 곡. 그게 바로 최고의 곡. 10년 동안에 전부 다 이루어진 곡입니다. 그 최고의 곡들을 두 개를 보면은 베토벤의 영웅이라는 곡이 그때 만든 곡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하는 최스타트, 최고의 최상위 곡이 바로 전 세계인들이 다 아는 곡이 귀 안 들리면서 그 막 죽음 직전에 만든 곡이에요. 그걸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게 바로 뭡니까? 운명이라는 곡이죠. 운명. 우리 저기 하잖아. 팜팜팜팜 하는 거. 팜팜팜팜 팜팜팜팜팜팜팜팜팜 이런 곡들을 어떻게 작곡을 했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그 마지막 곡을 저기 하면서요, 작곡을 해가지고 교향악단들 참 불러놓고 자기가 이제 최후의 지휘자로 나서는 거예요. 지휘를 하자. 지휘자로 나서가지고 저기를 해요. 지휘를 합니다. 근데 귀는 하나도 안 들려요. 숨소리도 안 들려. 완전히 최고의 이 귀머거리가 된 거야. 그래가지고 그 곡을 하는데 곡이 안 들리기 때문에 이런 지휘를 할 수가 없어. 곡이 들려야 쭉 가다가 때리고 여기를 하고 이렇게 해서 지휘를 하는데 그 할 수가 없다. 안 들리니까. 근데 지 악보를 지가 보면서 앉아가지고 이것만 지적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고 났더니 끝나고 나서 모든 사람이 다 일어나가지고 막 최고의 그냥 열광을 했던 거예요. 근데 그 소리도 안 들려. 그럼 앞에 있던 이제 그 연주자가 일어나가지고 보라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베토벤이 그거는 뭐냐? 하나님이 네가 이렇게 해왔으니까 이렇게 올려 세워주는 거예요. 하나님 이 모습을 보라. 거기서 그냥 베토벤이 눈물을 흘리고. 그래서 우리는 절대 실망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으로 딱 돌려주고 기쁨을 주는 단체가 바로 우리 부흥사들이란 거예요. 응? 그 사람 하나를 바로 세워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부흥사라고 그래가지고 말만 난 부흥사다, 말만 부흥사다 이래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저 사람만 보면 기뻐해야 돼. 부흥사를 보면 아유, 하나님 온 듯이 기뻐해야 돼요. 예수님이 오면 항상 다 이러지. 예수님 내가 왔다. 우리 아주 성화 봐요. 항상 좋은들 그리잖아요. 애들 불러도 다 이렇게 부르고, 응? 난 그런 그림이 너무 좋아요. 예수님 애들 껴안고 있고 만나면 기뻐해야 되는 거야. 바로 부흥사들은 만나면 기뻐해야 돼요. 그 기쁨을 우리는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 예수천국 부흥사를 이제 창립해가지고 제가 또 총재로 오고 우리 대표회장 한 목사님이 하시고 이렇게 왔지만 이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같이 참여했던 사람들은 똑같은 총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 무슨 뭐 어디 힘 줘가지고 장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가시면은 우리 훌륭한 단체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큰 은혜 받은 줄로 믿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